그러니까 우리가 네 명 팀으로 가고 나머지 사람들 전부 그러니까 주먹만 들고 와서 우리가 살아남는 거야.
야야 72명 72명 남았어. 야 우리 둘러싸였다.
76.
이거 내려가면 좆됨. 야 내려가지 마. 안돼!
승리했다.
안돼! 자동! 야 똘똘아! 똘똘아!
자, 우리는 비행기에서 F 뜨자마자 내리고, 존버들은 그 비행기 끝에서 종점에서 다 내려. 그런 다음에 맨몸으로 뛰어와야 되는데, 그 부스트 아이템이나 체력 회복 아이템을 쓸 수 있는데, 나머지, 그러니까 옷도 다 벗어.
좀비 여러분은 비행기 끄트머리에서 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
그냥 내리면 돼? 어떻게 내려가?
내려서 바로 마을에, 바로 파밍하면 돼. 어차피 존버들은 종점까지 가니까.
파밍해야 돼?
우리 여기 가자. 여기 가자.
그러니까 96대 4로 싸우는 건데,
서버니 가자.
그치, 96대4.
그러니까 무기 있음 없음 그 차이지.
96대 4야. 아, 진짜 이게 진짜 무서워.
아, 존나 무섭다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laughs> 야 근데 좀버 그 나머지 차는 탈 수 있어?
진짜 무서워.
차 못 타지?
아니야, 차 아예 없어.
아니, 차 아예 없애버렸어.
차 없어. 차 없어.
차 없애버렸어.
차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마 지금 다들 되게 즐겁게 오고 있을 거야. 사람들이 많으니까.
응. 응.
<laughs> 뭔가 이제 사이버 정모지 그야말로.
<laughs> 약간,
나 되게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그 달리기 대회.
야 우리 딴 데로 가자 일단.
아, 그러니까, 자, 총알 교환, 총알 교환.
딴 데로 가자. 딴 데로 가자. 여기 있으면 안 돼. 아니 지금 딴 데로 가야 돼 우리. 일단 튀어, 일단 튀어.
5mm.
야 똘똘아. 다 나오세요. 마을에서 나오세요. 지금 거기 있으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96명이 몰려온다고 지금. 제발 빨리 이 마을을 도망, 이 마을을 빠져나가.
지금 패닉 걸렸어, 지금. 좀비 영화 보면 꼭 저런 사람들 있지.
야, 우리 일로 가자.
막 좀비 본다고 패닉 걸려가지고 나가다가 내일 먼저 찢어지는 인간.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일로 가자.
좌표 찍어, 좌표 찍어.
일로 가자.
뭐지? 살아있는 시체를 보면 네임드 좀버. 오, 존버 왔어, 존버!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야 온다 온다.
벌써.
야 일단 일단 야 일단
야. 야.
이거 제 뒤에.
빠져, 일단 빠져. 야 온다 씨발 온다.
제 뒤에 이거
너가
온다 씨발 온다.
이거 이거.
야 존나 많아 씨발 온다. 야 씨발. 안돼 안돼.
아, 아. 김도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 씨발 목소리 존나
도와주세요.
자, 뭐야, 뭐야, 뭐야.
무서워.
온다, 온다.
도와주세요.
자 도와줄게.
도와주세요.
어 씨발 존나 나 뛰어. 어!
야, 야, 뛰어!
야 씨발 온다. 야 아직 수가 많지 않아.
확인 사살하지 마. 총알 필요해.
아직 수가 많지 않아. 야 확인 사살해야 돼. 살린다. 야 좋아. 단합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 가능성 있어 우리 이거. 몰려온다 씨발. <laughs> 단합력이 그렇게.
아니, 너 설치 마, 설치 마.
이거.
어 알았어 오케이. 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나 그로 간다.
이쪽으로 와.
<laughs> 그렇게 죽였는데 86명 남았다고? 야 총알 없어. 야 좆됐다. 야 총알 없어.
그 총알 없다고 했잖아.
야 총알 파밍하러 가자.
씨발, 좆됐어. 야, 총알 없어. 야, 반도 못 잡았는데 총알이 없으면 게 말이 돼, 이게?
몇 발 남았네?
나?
어.
나 28발밖에 없어.
예? <laughs> 자, 그럼 그 수류탄.
야, 무기를 바꾸든가. 야, 저 집에서 수류탄 같은 거, 수류탄 같은 거.
어. <laughs> 지금 전형적인 바람 캐릭터.
야, 뒤에 온다. 야, 씨발. 야, 똘똘아, 니 뒤에 한 명.
좀비.
야, 총알을 낭비하지 마.
아니, 죽이지 마. 길 막아.
<laughs> 김도님이 우리를 발할라로 데려가 주실 거야. <laughs> 야, 씨야. 야, 자동 문 닫어! 문 닫어! 야, 올라, 올라! 똘똘아, 올라! 똘똘아, 올라! 자기장 온다. 야, 이거 어떡해! 야, 자기장 온다! 야, 우리 도주경로 잡아야 돼. 야, 나 내려간다. 나 내려간다.
자,
내가 먼저 내려가서 시선을 끌게, 내가. 내가 먼저 내려갈게. 야, 씨발!
컨테이너 컨테이너.
어! 안 돼! 씨발, 안 돼!
Oh my God!
오지마, 씨발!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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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판은 모두가 승리했다.
안 돼! 안 돼!
도와줘!
야, 나그맨님 다 있어! 야, 나그맨님! 야, 나그맨님 버려! 못 구해! 버려, 버려, 버려! 자동! 야, 똘똘아! 똘똘아! 존나 끔찍하다. 오!
이거
알굴님께서 5인 하자.
아, 어팸.
5인 하자, 5인. 가자.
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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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M.
RM.
야, 봐봐, 어? 트위치 코리아 대표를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사람 모인가 봐 여기.
<laughs> 이거, 그, 아웃라스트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웃라스트 2에서 본 것 같은데.
안 뺐나 보네.
야, 잠깐만, 엄마 왔어.
어. <laughs>
엉크 엉크
<laughs> 야, 엄마 왔어.
엄크.
엉크
<laughs>
엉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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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발, 뒤에 존나 많아.
오, 차동님.
자동! 자동!
버려, 날 버려, 날
야!
어, 미안!
버려.
아이고님 달리세요.
야, 똘똘이 한 대 맞췄어. <laughs> 씨발, 존나 많아.
안돼,
똘똘아!
똘똘님.
똘똘아, 아, 씨발, 나 맞는다.
안돼, 안돼.
아, 어떡해, 안 돼!
아이고, 님.
아이고!
알버트님.
좋아, 우리 시간을 벌었다. 우리 시간을 벌었다. <laughs> 아, 포위당했어! 안 돼!
네! 김도 안
안 돼!
김도님!
안 돼! 씨발, 안 돼! 아!
김도님!
안 돼!
거의 잡았대!
씨발, 안 돼!
거의 잡았대!
수류탄 들어.
아!
안 돼요.
아! 지금!
김도님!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똘똘님! 총 내리세요! 총 내리세요!
똘똘아! 야, 똘똘이 구해줘야 돼! 똘똘이 구해야 돼!
똘똘님!
똘똘이는 구해! 짜! 짜! 짜!
Reloading!
Reloading!
Run! Run!
Run!
저희 집으로, 저희 집으로!
Over here!
야, 내 뒤에 붙었어!
아!
올라, 올라!
똘똘님!
똘똘아! 아, 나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지 마, 오지 마. 씨발. <laughs> 아, 지옥이야, 씨발, 여기. 여기 지옥이야, 여기 지옥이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살려줘!
씨발, 안 보여.
나 살려줘! 나 죽을 것 같아!
자동님!
자동!
기억할게요!
자동 어디야? 자동 어디야?
집으로 오세요!
자동! 자동!
자동님!
야, 내가 얘네들 다 데리고 갈 테니까 딴 데로 가세요.
저기가 우리의 마지막 것 같은데?
그냥 당신들은 살아.
알버트상!
당신들은 살아. 어!
아름다운 그래, 김도희.
오, 씨발. 아! 아! 아!
안돼! 김도!
김도님! Run! Run! 아! 자동님!
지금부터 옷을 한 커플씩 벗으세요.
응.
그러니까 존버들 사이
아!
알버트 킹 살아!
늦었다. 나그맨님 뛰세요 그냥.
오!
<laughs>
아,
아, 그래도 지금까지의 그 어느 때보다 많이 버틴 것 같습니다.
GG.
오케이, 오케이.
와, 나는
아, 네.
아, 내가?
솔직히, 와.
아, 이거 좀 전략을 우리도 세워야 돼. 지금 보니까 존버들이 전략을 세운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전략에서 밀렸다.
존버들은 조르조포를 했어. 자, go go go.
끝에서. 예.
Let's go.
나 왜 이거 대화창이 안 뜨지? 잠깐만.
간다.
항구 쪽으로 가요?
Shooting star.
응.
아, 바뀌었어요.
항구에 밀배 가요.
잠깐.
야, 뭐 그냥 바로 내리죠, 그냥.
아, 아무 때나. 예, 예.
어차피 우리만 파밍하면 되니까.
저는 컨테이너로, 그러니까 좀 간격 두고 파밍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죽을 것 같으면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야, 우리 서쪽으로 가야 돼.
네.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돼.
안 보인다.
다리에서 다리에 다 있을 것
아직 안 보입니다.
진짜 다리에 벽 사는 거 아니야, 진짜로?
같은데? 그 막 이라샤이마세 하면서 이제 마을 사람들 다 나와서 반겨주듯이 저기에 80명 다 있는 거지.
<laughs> Welcome, welcome. <laughs> 이런 거 아니야?
Try, try.
우리 마을에 어서 오세요 이러면서 이제. 야, 저 뭐야!
아니야.
야, 존나 많아. 야, 연막 피운다, 연막 피운다.
저분 내 프레임까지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연막.
아, 씨발, 어떡하지?
프레임이.
보이는 대로 싸요. 보이는 대로. 빨리 보이는 대로 싸요.
아! 사람 개 많아요!
씨발, 어떡하지?
야, 뭐 하는 거야? 나도 싸움이야? 나도 힘내.
야, 일단 온대로 돌아가, 온대로 돌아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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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일런트 해요, 제 사일런트.
싸움이야? 싸움이야? 나도.
야, 똘똘이 있는 쪽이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Wait a minute.
안 돼, 존나 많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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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건 수류탄이야.
아, 이거.
돌아.
이건 화염병이고.
어, 존나 많아.
화염병, 저거 정찰병 아니야?
아이, 뒤로 빠지세요.
정찰병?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에임 연습 개점.
어, 야, 섬광, 섬광, 섬광.
자자자, 돌아.
섬광, 야, 섬광.
자동님, 김도님 안 드세요.
누구야, 이거?
I'm covering you.
야, 뭐야, 뭐야.
아, they came here!
Run!
오.
아!
Run, run!
똘똘아!
I'm covering you!
그거 나야!
김도님!
김도님, 죽었어.
김도님!
똘똘아, 왜 날 죽여!
기억할게.
똘똘아!
여기.
지금 빼신 지금 여유롭는. 아,
아, 축배도 들고 지금 아주 다들 지금 신나 보이죠?
나는 성광 때문에.
아, 이 섬광이, 야, 이 섬광 누가 던졌냐, 근데? 아니, 니가 나만 안 썼어도 이거 이길 수 있었어.
아니요, 섬광 던진 사람이 잘못한 거야, 그거.
저 아니에요.
아니, 니가 날 쐈잖아. 야, 야, 존나 많아, 씨발. 야, 씨발. 안 돼! 아, 씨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씨발. 존나 많아. 야, 씨발, 대기 중이었어, 이 마을에. 이 마을은 지옥이었어!
김도님 뒤에 보면 살색밖에 안 보여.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들어와!
뭐야?
나는 람보다! 나는 람보다! 아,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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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 쏘지 마, 나 쏘지 마, 나 쏘지 마.
아!
어, 야! 야, 꺼져! 아!
아니, 방금 존버가 다른 존버 죽였어. <laughs>
아우스틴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그거야. 사이버 팬미팅.
응.
<laughs> 그런 거지.
사이버
심지어 죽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오시는 거지.
어.
다 애정이 있으시니까 오시는 겁니다, 이게 다.
날 죽이러 와요. 수류탄 투척!
뒤 조심. 야,
왜?
죽음이 내 곁을 걸었음. 아! 아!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안 돼, 안 돼, 안 돼.
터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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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똘아! 똘똘아! 똘똘아 살려줘! 똘똘아! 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씨발!
아, 이거 팀킬할까봐 못 때리겠어.
아! 똘똘아! 똘똘아! 릴카님 제가 구해드릴게요! 릴카님 안 돼!
아, 나 기억해줘.
기어가.
기억할게!
수!
니까지 해야 돼!
나 지금 부사됐어.
오.
아니 저격을 할 수가 없어.
아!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아이고!
앞이 안 보여! 아! 아! 그러니까 아고트키님 자리 좋다. 나긋맨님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그냥.
수류탄만 조심해, 수류탄만 조심해.
수류탄만 조심해, 수류탄.
저 오는 거 봐. 진짜 무섭다. 성광 터졌어. 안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뒤를 조심하세요. 아! 아!
완벽하게 떨어졌어.
사천왕 최약체 힘내라!
정실 끝.
사천왕 최약체 힘내라!
야!
아!
지금만
김도랜드를 위하여!
멋있어!
88! 88병 왔어, 88병.
김도랜드를 위하여! 엎드린 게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띠띠띠띠띠띠띠.
안 돼! 안 돼! 안 돼!
나스로 죽었어.
아!
벌초 당했어!
납금맨 됐어, 납금맨.
이번 판은 난 이겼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 당연하게 생각했던 거를 완전 부셔버리네, 진짜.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뼈절단, 피부절개, 당신을 향상시켰음.
제가 딱히 오더를 첫 판은 그냥 못하고 여러분 그냥 하시는 거 구경이나 할게요. 일단 저도 일단 판을 봐야 되니까 여러분 일단 우리 한번 소풍 가는 느낌으로다가 갑시다. 그리고 존버분들 일단 가지 마세요. 그 동쪽에 일단 그 스쿼드분들 있는 데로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똘똘이 팀 있는 데로 가지 마세요.
네네.
네. 무익한 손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명이라도 아껴서 뚝배기 한 대라도 더 때려야 되거든요.
지금 막 각 스쿼드 다 명령 하고 있대요, 김도님이.
진나성은 지금 감염돼가지고.
좀버 나성.
아 이거 아까 지금 노잼 나성에서 잼나성으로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존버 4천.
아, 잼나성.
존버 4,000원.
존버 4,000원.
아니 지금 게임 시작한 지 5분 넘었는데 99명 있는 게임 처음
자, 우리 내려가요 이제. 우리 내려가요. 지금 해변 쪽으로 이동하던 분들 다시 내려가요.
GL로.
예.
네. GL로 내려가요 우리. 그 도망치는 네, FL에 계시던 분들 계속 도망치세요.
GK에서 GL로 내려가요.
유인하세요, 유인하세요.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자, 옆에서 칩니다. 옆에서 뒤 칩니다. 수류탄 던져, 수류탄 던져. 뒤를 칠 거야, 뒤를. 뒤를 쳐, 뒤를. 지금 바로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그냥 돌진하세요. 쫄지 말고, 쫄지 말고 밀어붙여. 들어가, 들어가.
FK.
싸먹었어, 싸먹었어.
FK. 연막 폈어요, 연막 폈어요.
죽여! 수류탄, 섬광탄.
아군들이 죽어갑니다.
아군들 섬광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무조건 이겼어. 우리가 무조건 이겼어. 쫓아가, 죽여, 죽여.
이건 질 수가 없어.
예, 질 수가 없어요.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오, 뭐야?
SE SE.
뭐야?
야, 이것도 집에 숨어 있었어. 집에 숨어 있었어.
뭐야, 개 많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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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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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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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두치 두치 안돼.
코코넛 뒤에, 코코넛 뒤에. 와, 성광.
지금 타게라스의 목소리 들리고 있어.
뛰어 뛰어 뛰어.
이겼다 이거. 질 수가 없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딸피거든요. 한 명 남았거든요 지금. 누구지?
한 대만 때려요. 한 대만 때려요. 한 대만 때려요.
아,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8명, 8명으로도 부족할 것 같아, 제 생각에는.
맞아.
아, 지금 탈게라스의 그 지휘력이 합쳐지면서 더 어려웠어 지금.
맞아요. 집에 다 숨어 있었어요.
난이도가 졸라
아니 동시에 쌈 싸먹기 지금.
준비가 안 됐다.
뒤에 뭔지도 몰라.
똘똘이 팀은 지금 왼쪽 각하 왼쪽에 있는 저 해변에서 내렸고요. 저희는 지금 밀타파워, 그러니까 발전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DL 북서쪽, DL 북서쪽 물가에서 물가 쪽으로 오세요. 자, 이거 위험해요 지금.
아파트 레드 존 떴습니다. 다들 피해.
Red zone, red zone 이거 좆됐습니다. 야, 잘 피하세요.
아니 여기 다 오는데. 야, 잠깐 괜찮아요. 저 여기 올라올 때는 속도 느려지기 때문에 존버하면서 막읍시다.
여기 마을 쪽에 있던 애들도
한번 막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앞에 있다. 저 앞에 돌아다녀. 바로 나무 앞에.
Smoker 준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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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잠깐, 2조부터 10조까지 대기, 대기, 숨으세요. 2조부터 10조까지 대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2조부터 9조까지 대기. 2조부터 9조 대기. 10조부터 17조 올라오세요.
올라가야 돼요.
예, 10조부터 17조 올라오세요.
16조 덮칩니다. 16조.
덮치세요, 덮치세요.
자, 고지로 이동. 아, 고지에서도 초홍님 쪽으로 한 놈 지금.
뒤에서도 오는 거 아닌가?
자, 고시로 폭탄! 수류탄! 올라가, 올라가! 10조부터 17조! Go go go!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사방에서 덮쳐! 수류탄 준비, 수류탄 준비! 사방에서, 사방에서! 사방에서!
자, 고시 따라서, 능선 따라서. 아, 알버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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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자, follow me, follow me. 고시 따라서 들어와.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죽더라도 뚝배기 한 대라도 치고 죽어! 그냥 총 마시면서 앞으로 가! 우리는 두려움을 모르는 죽음의 전사들이다!
자, 우리 여기서 끝에서.
아, 근데 자동님 피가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배수이지, 배수이지.
죽어! 자! 똘똘이한테 죽었다. 괜찮아! 저 지시하겠습니다. 지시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앞으로 가세요. 그냥 한 대라도 때려. 섬광 날리세요. 섬광! 섬광 날리세요. 섬광!
안 돼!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